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월 9일입니다. 목요일 일일 띠별운세 토끼띠님부터 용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밝은 마음으로 또 긍정의 마음으로 편안하게 편안한 마음이 될 수 있는 여유를 가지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토끼띠, 범띠, 소띠, 돼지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님까지입니다. 오늘 토끼띠님들의 메시지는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금전운이 들어오면은 무조건 좋죠. 토끼띠님들에게 금전운이 들어와서 오늘 또 금전이 들어와서 또 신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금전이 팍팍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범띠님들 오늘 하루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앞만 보고 가시라는 거죠. 나의 고집도 필요하고 나의 어떤 통찰력, 나의 어떤 주관적인 거, 아집, 독재, 어떤 독선, 나의 어떤 철학적인 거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주위 사람 보지 마시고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앞만 보는 나의 주관적인 오늘 하루가 좀 강하게 필요한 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띠님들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오늘은 다른 사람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고민 들어주는 것보다는 나 자신의 아픔, 나 자신의 어떤 울림, 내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고 나를 좀 사랑하고 아껴주는 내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가 좀 마음이 편하고, 내가 건강해야 좋은 거죠. 그리고 쥐띠님들 마음의 무게를 좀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오늘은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고 일이 됐건 어떤 심리적인 마음의 작용이 됐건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고요. 오늘은 좀 홀가분해지셔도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좀 홀가분해지고 마음이 좀 이렇게 편안해지시라고 하죠. 돼지띠님들, 무언가 결정할 거가 갑자기 오늘 생겼다면 그 결정은 신중하게 하시랍니다. 쉽게 yes하지 마시고요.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해서 결정을 하시는 거가 좋고, 카드의 메시지는 결코 그 결정을 쉽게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어려운 결정이니까 결정은 좀 더 신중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개띠님들, 오늘 하루 성실하게 보내시고, 그래서 거기에 따른 어떤 결과물, 돈이면 돈, 또 나의 어떤 결실을 차곡차곡 모아놓고 가시는 하루입니다. 네, 아주 오늘 개띠님들은 성실하게 일만 하시면서 어떤 나의 수확물들 수확을 착 싸놓고, 아주 뿌듯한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예, 닭띠님들, 나에게 아직 다가오지 않는 일 때문에 정신적인 압박감, 어떤 부담감 갖지 마시라고 합니다. 그거는 곧 오늘은 오늘로서 그냥 오늘 나의 주어진 어떤 생활의 환경에 좀 여유를 가지고 마음을 좀 느긋하게 가지라는 거죠. 네, 오늘은 좀 편안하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십시오. 아직 내일 뭐 한 달 후 다음 이렇게 시작될 일들 가지고 예, 스트레스 받고 막 정신적으로 이렇게 고민하고 번뇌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오늘은 좀 편안하게 마음을 내려놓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님들은 심리적으로 폭발하기 일보 직전인 것 같습니다. 많이 참았나 봐요, 그동안에. 예, 어떤 대상이 있을 겁니다. 예, 상대방이 속상할까 봐서 내가 이런 얘기를 상대에게 하면 상대방은 좀 속상하고 그럴까 봐서 나는 배려한다고 해서 상대에게 얘기를 안 한 건데 상대는 그 마음을 몰라주는 겁니다. 예, 참 알아주면 좋은데, 그쵸? 우리가 꼭 얘기를 안 해서 무언가 다 만족하고 그냥 가는 거가 아니잖아요. 예, 이해하고 포용하고 또 내가 이런 얘기를 어떤 단점 싫은 얘기를 하면 누가 싫은 얘기 들어서 다 좋은 사람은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이해하고 그냥 이렇게 하고 싶은 얘기도 안 하고 넘어가는 건데 상대방들은 그냥 그거를 당연하게 여기고 아, 저 사람이 이해하고 당연히 그냥 당연시 여기니까 이제 원숭이띠님들이 지금 화가 났습니다. 카드의 메시지는 참지 말고 예, 폭발하시랍니다. 상대에게 내 마음을 어필해야만이 또 상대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거니까 예, 참으면 뭐 화병밖에 더 나겠습니까? 참지 마세요, 원숭이띠님들. 양띠님들, 동굴 안에 갇혀있는 거 느낌, 예, 좀 답답합니다. 나의 능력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는데 왠지 나의 능력에 비해서 무언가 좀 이렇게 나에게 돌아오는 거는 적은 것 같고요. 왠지 사람들이 나의 능력을 또 이렇게 알아주지도 않는 것 같고 나는 답답함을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나의 지금 처해진 환경에서요. 예, 그렇지만 오늘은 좀 자숙하고 예, 좀 가만히 이렇게 계시는 거가 예, 좋은 거죠. 예, 무언가 거기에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네, 계속 동굴에만 있는 건 아니겠죠. 예, 시간이 지나면 또 동굴 밖으로 나가서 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고 나의 능력을 또 발휘해서 거기에 대한 어떤 결과가 나에게 올 것입니다. 말띠님들, 고난 속의 위기를 대처하세요라는 메시지인데 이거는 현재 지금 어떤 고난이 나에게 닥쳤다기보다는 과거에 힘들었던 일이 현재 어떤 아직도 풀리지 않아서 예, 조금 뭐 스트레스 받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 카드의 메시지는 신경 쓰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거죠. 지금 아마 현재 잘 되고 있는 일도 있을 겁니다. 미래지향적인 거에 생각을 더 집중해서 이 해결 안 되는 것 때문에 너무 내 어떤 정신적인 몰입을 그쪽으로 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오늘은 그냥 즐거운 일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뱀띠님들. 뱀띠님들은 오늘 금전이 이렇게 풍요하고 만족합니다. 예, 돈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금전의 풍요, 만족. 뱀띠님들은 오늘 그냥 신나겠습니다. 예, 돈이 많이 쌓여서. 네. 그리고 <laughs> 용띠님들은 또 오늘 갑자기 목돈이 들어올 수도 있대요. 예, 갑작스럽게 나에게 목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 예, 용띠님들에게도 목돈이 좀 많이 들어와서 예, 기분 좋은 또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2월 9일입니다. 목요일. 오늘도 건강하시고 또 내 건강 내가 챙기고 예, 마음에 여유 있는 하루, 네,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